영상은 바른진단, 바른정비 새천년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피카의 선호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 진짜 많은 얘기 나오고 있는 엔진오일 언제 갈아야 되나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현장에서 정말 쉽게 설명하고 제가 학교에서 강의할 때도 정말 많이 하는 얘기 중 하나가, 사실 오일은 액체잖아요. 근데 액체를 이루고 있는 물질이 뭐냐에 따라서 이제 그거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 엔진오일을 이루는 물질 중 하나는 탄화수소라는 물질이에요. 근데 그 중에 탄소의 숫자에 따라서 끓는 점과 녹는 점이 좀씩 결정이 되거든요. 근데 그거에 생각해 봤을 때 우리는 엔진은 사실은 그 항상 열덩어리, 내연기관의 열덩어리잖아요. 근데 어, 시간에 따라 또 얘기하는 분도 있고 그냥 기간에 따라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사실 내가 운전하는 습관과 이게 굉장히 그런 어, 변수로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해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엔진오일을 가는 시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빠른 편인데, 그 이유는 뭐냐면 고급 오일을 넣어요. 고급 엔진오일을 넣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탄소 함유량이 높은 어, 고급 오일을 넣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리 가는 이유는 고알피엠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러면 엔진의 오일 원자, 원소 입자가 금방 그 균열이 가기 시작하고 그 기능을 상실하게 돼요. 엔진오일의 기능 중 하나는 뭐 청정 기능, 어, 윤활 기능, 방청 기능, 뭐 부식을 예방하는 기능 등이 있는데, 알피엠을, 고알피엠을 많이 쓰는 운전자들의 경우에는 그게 갖고 있던 성질을 빨리 잃게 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제 소비자가 느낄 때, 운전할 때 느낄 때, 어? 예전 같지 않게 엔진 소리가 많이 시끄러워졌다, 둔탁해졌다, 아니면 또는 어, 얘가 예전과 다르게 출력이 좀 떨어진 것 같네, 연비가 좀 떨어진 것 같네 라는 생각이 들게쯤 보면은 대부분은 엔진오일의 입자가 원래 기능을 상실해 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우리는 많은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한 거죠. 시간으로서, 또는 그게 결국은 시간인 거죠. 시간으로서 우리가 육, 뭐 육 개월에 한 번, 최소 만, 뭐 일만 킬로 전에 한 번은 교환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뭐 실제 뭐 포뮬러를 달리는 차량이라고 생각하면은 진짜 고알피엠을 쓰잖아요. 고알피엠을 쓸 경우에는 서킷 몇 번 뛰고 와가지고 오일을 바로 갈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차를 진짜 막 왕왕거리면서 정말 고알피엠을 많이 쓴다 라고 한다면 오일을 좀 다른 사람에 비하면 빨리 갈아주시면 사실 추후에 누유나 이런 문제들이 생기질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오늘은 엔진오일만 얘기하겠지만 냉각수도 비슷한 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엔진오일을 언제 갈아야 되냐, 그럼 내가 어떻게 운전하냐를 먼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예를 들면 가솔린의 한 예입니다. 가솔린의 차량을 운행을 하고 있는데 어, 좀 조용조용하게 운전하고 있고요. 알피엠을 이천에서 왔다 갔다 하지 뭐 사천, 오천까지 어, 그런 사람 있냐고요? 있어요.
그게 나야.
어, 뭐 저도 그렇게 가끔 운전할 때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과 대조적으로 알피엠을 저알피엠을 많이 쓰고 천천히 운행하는 가솔린 운전자들 같은 경우에는 오일을 좀 더, 더 타도 되겠죠. 예, 더 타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일의 기능을 잃기 전이니까요. 근데 가솔린 운전자인데도 아니면 또 디젤 운전자인데도 이천 알피엠, 아예 난 모르겠어. 막 차를 치고 빠지고 막, 막 레이싱을 해야 되겠고, 예? 어, 레이싱 하면 안 되죠. 어, 다이나믹하게 운전을 하신 분이라면 그런 분들에게는 좀 오일 교환 시기를 좀 많이 당겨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간은 언제예요? 사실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아무도 알 수 없고요. 근데 본인은 알 수 있어요. 본인, 운전자 본인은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전과 다르게 차에서 소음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네? 그러면 갈아줘야 되지 않을까? 그게 우리는 이제 나름의 가이드라인 잡은 게 뭐 오천 킬로미터, 육천 킬로미터, 칠천 킬로미터, 팔천 킬로미터 또는 만 킬로미터 이렇게 잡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다? 엔진 오일을 교환하는 주기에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뭐다?
운전자의 습관. 그것도 내가 고 알피엠을 많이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잡아주는 것이 좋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알림 설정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